박상진 기자입니다. 본 취재진은 몇 년 전 강화군과 호세요양원을 음해하는 사건을 심층 보도했습니다. 당시 매일뉴스와 전국기자협회 소속 A기자는 2021년 5월에서 6월 동안 연이어 호세요양원이 건축 허가와 관련해 강화군으로부터 특혜성 허가받고 고양시, 강남 등에서 공무원들에게 향음을 제공했으며, 뭉텅이로 노인 장기 요양급여를 병원 및 약국과 공모하여 대리 처방으로 주 3회씩 이루어졌고, 인천 검단에 소재한 병원에서 비의료인이 문진한 문진표를 보고 신경과 의사가 상습적인 처방과 병원 입구의 약국에서 조제약 배달 및 스테로이드나 향정신성 의약품이 섞여 처방됐을 거라는 의혹 제보가 끊이지 않고 있다는 취지의 기막힌 추상적 논란을 제기했습니다. 이 보도를 인터넷 신문과 유튜브 영상으로 여러 차례 강화군과 호세요양원을 폄론하면서 강화군과 요양원 측이 고소를 제기했고, 검찰은 이 사건과 관련된 해당 기자들을 기소하면서 약 2년 11개월 만인 2024년 4월 2일 전국기자협회 소속 A기자에게 구형을 선고하면서 일단락 마무리됐습니다. 앞서 매일뉴스는 구약식 명령으로 지난해 7월경 벌금에 처했습니다. 여기에 관련된 기자들이 여러 명 제기되면서 검찰은 이들을 소환 조사했지만 정작 호세요양원 측은 가짜뉴스로 인한 이미지 훼손과 정신적 피해를 호소했습니다. 검찰이 이렇게 호세요양원 측에 손을 들어준 배경은 해당 기자들이 보도가 허구로 밝혀져 명예훼손이 인정됐다는 결론입니다. 이들의 보도 내용을 살펴보면 설화 같은 추리력으로 쟁점이 되면서 호세요양원 관계자는 4월 26일 결론이 내려진 판결로 추후 민사소송을 제기할 거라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호세요양원을 음해하고 제보한 당사자는 누구인지 매일뉴스 기자는 호세요양원에 오랫동안 간부로 근무했던 분과 그 일행, 그리고 공무원이 언급한 지침, 녹취록 100여 장 이상 되는 증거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호세요양원 관계자는 근무했던 간부가 인근에 요양원을 차려 허무맹랑한 제보의 당사자로 지목했습니다. 네, 기나긴 형사재판이 3년 가까이 이어오면서 강화군과 호세요양원 관계자들이 결백이 밝혀졌다는 소식입니다. 네, 뉴스탐사입니다.